한강 작가가 드디어 노벨 문학상의 주인공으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은 한국은 물론 아시아 전역에 엄청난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아시아 여성 최초로 이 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으며 전 세계 문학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이제 한강은 단순히 한국을 넘어 인류 전체의 문학적 자산으로 자리매김하며 그 명성이 하늘에 닿은 듯합니다. 이번 노벨 문학상은 단순히 그녀의 업적을 기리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학이 세계 무대에서 거두어온 큰 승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작별하지 않는다와 같은 작품을 통해 인간 존재의 깊은 상처와 역사의 비극을 서정적인 산문으로 풀어냈으며, 이러한 그녀의 독보적인 예술성은 이번 수상을 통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한강의 문체와 주제 의식을 극찬하며 그녀의 작품이 역사의 트라우마를 마주하면서도 인간생의 연약함을 고스란히 담아낸 시적인 산문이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런 단순한 이야기 이상의 무언가를 전달합니다. 그것은 인류가 직면한 폭력과 비극, 그리고 그 속에서 발현되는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는 깊이 있는 철학적 메시지입니다. 한강은 1993년 시인으로 등단한 이후 꾸준히 소설가로서 활동하며 한국 문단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왔습니다. 특히 채식주의자로 세계 문학계를 강타한 그녀의 작품은 서정적인 문체와 충격적인 내용으로 대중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문학을 통해 일상적인 언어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인간 본질을 시적으로 탐구해왔으며, 이로 인해 세계 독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수상자 발표 후 한강에게 전화로 수상 소식을 전했는데, 한강은 당시 아들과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일상적인 하루를 보내던 중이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평범한 일상의 순간에 찾아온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은 그녀에게도, 그녀를 사랑하는 모든 독자들에게도 잊지 못할 감격의 순간이 되었을 것입니다. 한국인 최초로 부커상을 수상했던 한강은 이번 노벨 문학상 수상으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위치에 올라섰습니다. 이번 수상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한국 문학의 위상을 전 세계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강의 문학 세계는 그녀가 바라보는 인간과 세상의 어두운 면을 깊이 탐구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폭력과 트라우마, 상실과 같은 주제를 서정적이면서도 강렬하게 표현해내며 독자들에게 인간의 내면을 성찰하게 만듭니다. 예컨대 채식주의자는 단순히 채식주의를 소재로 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정신적 고통을 통해 겪는 자기 정체성의 붕괴와 인간성의 상실을 다룬 충격적인 소설입니다. 이 소설을 통해 한강은 삶의 폭력성과 인간 내면의 고통을 날카롭게 파헤치며 이를 독특한 서정적 문체로 풀어냅니다. 이러한 그녀의 작품은 각국의 독자들로 하여금 인간과 사회에 대한 깊은 성찰을 불러일으키며 한강의 명성을 날로 높였습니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작품 작별하지 않는다 역시 한강 특유의 서정적이면서도 강렬한 문체로 인간의 고통과 상실을 그려냅니다. 작품은 제주 4.3 사건이라는 한국 역사 속의 비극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으며 한강은 이를 통해 역사 속의 상처를 현실 속의 상처와 연결지어 독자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작품 속 주인공이 친구의 어머니의 기억 속에 새겨진 아픈 과거사를 되짚으며 독자는 단순한 서사 이상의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강의 문체는 그 자체로 시적이며 이는 독자로 하여금 그녀의 작품을 마치 한 편의 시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이번 노벨 문학상은 그녀가 꾸준히 걸어온 문학적 여정의 정점에 서게 한 또 다른 이정표입니다. 그녀의 작품은 단순히 한국의 역사적 사건을 다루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이를 보편적인 인류의 고통과 연결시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룬 소년이 온다에서 인간이 겪는 폭력의 참상을 세밀하게 묘사하며 이를 통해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녀는 문학을 통해 독자들에게 단순한 즐거움 이상의 무언가를 전달하고자 했고, 이번 노벨 문학상 수상은 그녀가 이룬 이러한 문학적 성과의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강은 세계 문학사에 있어 새로운 획을 그은 작가로서 자리매김하였으며 그녀의 작품이 앞으로도 수많은 독자들에게 영감을 줄 것임은 분명합니다. 그녀의 문학은 독자들에게 단순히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잠재된 고통과 상처, 그리고 이를 치유하려는 인간 본연의 본성을 일깨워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